안녕하세요. 에이치플러스 양지병원 순환기내과 윤성보입니다. 이제 우리가 중추혈관계, 이제 뇌혈관과 심장혈관 외에 있는 혈관의 질환이 생긴 거고요. 동맥은 주요 말단장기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문제는 그 안쪽에 우리가 나이가 드시면서 생기는 동맥질환이나 아니면은 안쪽에 염증이나 아니면 혈관 박리 같은 부분적인 문제가 생겨서 그 이하의 장기의 혈액순환이 차단될 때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특히 이런 질환은 이 목 쪽에 있는 경동맥이나 팔혈관, 그리고 팔십 퍼센트는 주로 다리 혈관에 많이 나타나며 우리가 많이 걸을 때 다리가 시리거나 저리거나 땡기는 증상을 동반하게 됩니다. 가장 대부분의 원인은 첫째는 흡연입니다. 그 외에는 당뇨, 비만, 고혈압, 고지혈증, 특히 최근 들어서 나이가 드신 환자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또는 고관절이나 허리 문제로 인해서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이 말초동맥 질환이 점점 발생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예, 말초동맥 질환의 증상에는 우리가 다리가 저리고 땡기는 게 주요인데 운동량과 비례하기 때문에 걸을 때 증상이 동반되죠. 그래서 의학용어로는 파행이라 그러는데 걸으면은 종아리나 발바닥이나 발가락 끝이 땡기듯이 아프고 차가워지고 그리고 좀 쉬면 가라앉고 하는 증상이 반복되게 됩니다. 실제로 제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진단법은 혈압을 재보는 거죠. 양쪽 다리 혈압을 재봐서 양쪽 다리 차이가 이십 이상 벌어지게 되면은 어느 한쪽에는 혈액순환 장애가 있다고 얘기하고 실제로 외래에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의심이 되고 또 신체 검사상에서도 거기에 부합되는 소견이면은 우리가 초음파나 아니면은 혈관 씨티, 확진 및 치료를 위해서 혈관 조영술 등을 통해서 우리가 진단할 수 있습니다. 예, 치료 방법의 첫째는 금연 및 이제 당뇨, 고혈압, 고지혈증의 조정이고, 그리고 치료는 우리가 이제 크게 세 가지, 이제 약물을 통한 방법 또는 시술을 통한 법, 수술을 통한 방법이 있는데, 점점 우리가 중재 시술이라고 얘기하는 혈관을 통한 혈관 시술이 발달되면서 점점 최근에 그 시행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국소 마취를 통해서 혈관을 통해서 접근을 해서 좁아져 있는 부분을 확장시키고 스텐트를 넣는 게 가장 표준 치료라고 할 수 있는데, 이런 치료가 늦어지는 경우에는 심지어는 우리가 발가락이나 발목 수준에서 우리가 절단까지 시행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다리가 저리거나 땡기거나 감각이 이상이 있건지 차가워진 증상이 있다면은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.
위험인자의 통제가 특히 중요합니다. 흡연을 꼭 멈추셔야 되고 당과 고혈압의 조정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운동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인데요. 일주일에 삼 회 이상, 그리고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우리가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죠. 수영, 조깅, 자전거, 등산 같은 것도 도움이 되고, 그리고 무엇보다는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병원을 방문하셔서 검사 및 거기에 대한 진단을 받으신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 예, 자가진단법은 본인이 증상 변화를 민감하게 느끼는 게 우선이 되겠습니다. 우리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걸으면서 운동을 해야지 아까 말씀드린 파행이라 그러나 어느 한쪽 다리 통증이 생긴다든지 변화가 생긴 걸 감지할 수 있고, 어느 한쪽 다리 쪽의 굵기가 더 차이가 난다든지, 아니면은 혈압을 측정했을 때 상지의 양쪽 왼팔과 오른팔 혈압이 틀리거나, 아니면은 발목에서 혈압을 쟀을 때 양쪽 다리의 혈압이 틀린 것도 우리가 중요한 자가진단법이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린 거는 어디까지나 자가진단법이고 본인이 상태를 전반적으로 다 정확히 파악하기는 힘듭니다. 그러니 꼭 병원에 내원하셔서 의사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아보시기를 권고드립니다.